저는 오늘 선생님한테 연락드렸는데 저희 회사 대표님 아기 학교에 계신, 저희 회사 대표님 아기 학교에 계신, 무슨 말이지? 연락드렸는데 우리 회사 대표님,
아들 학교에 근무하고 계시다. 대표님의 아들의 학교에
대표님의 아들 학교에
근무하고 계시다.
마지막에 젠장. <laughs> Привет. 아, 거기 들어가서 들어가고 싶어요. 언니도 했으면 좋겠어요. Go go 언니스 go 좋겠어요. Go go 언니스 go go 아줌마스 화이팅! 슈퍼맘 줌마 줌마 기획하세요. 돈이 있어야 기획. 아, 돈은 기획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지. <laughs> Say hello, Indonesia, please. Hello, Indonesia, hello. 안녕하세요, 언니 경진이에요. 경진이도 안녕. 앞머리 이뻐요. 감사합니다. 대구, hello. 한다, 한다, 한다. 라이브 끝나고 다들 KBS 홈피 들어가서 씁시다. 언니스 쓰레 정가은. 섭외하라, 섭외하라. 정가은을 섭외하라. <laughs> 소희는 집에 있고요. 맞아요. 아까 메이크업 할 때 같이 있었어요. 메이크업 할 때 같이 있었고, 메이크업 다 하고, 집에 들러서 소희 두고, 밥 먹고, 그러고 지금 스케줄 가고 있습니다. 바느질 잘하지는 않고요. 그냥 제 맘대로 대충 했어요. <laughs> 살이 더 빠지셨네요. 향이 아줌마 맞나? 맞다. 백성향이 아줌마 맞다. 니 눈데. 니 누구? 와, 라이브예요? 와, 언니 저희 아가랑 같이 보고 있어요. 하준아, 안녕. 하준이 안녕? 안녕. 오늘따라 유난히 더 이뻐요, 언니. 소희 집에 있습니다. Hello Korea. Hello. <laughs> Love from Malaysia. Malaysia. Hi, hello. 안녕하세요. 누가 또 fuck you 했어. Fuck you 하지 마. Fuck you, no. Don't fuck you. 제가 화장함. 태윤, 하윤맘. 안녕. 태윤, 하윤맘, 안녕.
가은씨 라이브 짱! 언니 저 다이어트 중인데 식욕 때문에 쉽지가 않네요. 저도 언니처럼 이뻐지고 싶은데 몸매 관리 비법 좀 알려주세요. 몸매 관리 비법. 일단 식욕이 진짜 문제죠. 근데 먹고 싶은 거를 모든 걸 자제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다이어트가 끝나는 순간 또다시 막 폭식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거 드시는데 피자가 먹고 싶으면 드세요. 내가 평소에 3조각을 먹었다면은 다이어트 할 때는 2조각만. 내가 치킨을 닭다리 날개를 먹었다면은 다이어트 할 때는 닭다리만. 이렇게 먹고 싶은 거는 다 드시되 양만 줄여서 드세요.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먹는 걸 조금 많이 줄이시고요. 그렇게 먹고 싶은 거 드시면서 먹는 양을 줄이고 운동을 하세요. 줄넘기를 하루에 500개를 한다. 생각보다 500개 금방 끝나거든요. 500개를 한다든지, 아침에 일어나서 동네 산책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한다든지, 매일은 아니더라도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유산소 운동 꼭 하시고요. 저는 약간 스트레칭 하는 게 습관이 되어서 집에서 스트레칭 꼭 하거든요. 집에서 스트레칭 꼭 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자기 전에 하고. 근데 그런 스트레칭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굉장히 돼서 노폐물이 안 쌓이거든요. 그런 생활 습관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Love from Indonesia. 항상 밝아 보이시네요. 좋아 보여요. 정가은 누나 아줌마 아닌데 맞다. 네, 아줌마다. 토마토 백김치 담그시는 거 잘 봤어요. 맛있었어요. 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언니스 출연하고 싶습니다. 언니 제 딸한테 언니 보여주면서 누구 엄마야 하니까 <gasps> 어머 대박. 대박. 36개월인데 어머. 안녕. 맞아. 이모 소희 엄마야. 소희 엄마. 안녕. 똑똑해. 너는 누구 딸? 남이 딸. <laughs> 귀여워. 요즘 날 좋아서 주말마다 지인들 만나 야간 라운드 나가고 하는데 저 요즘 일 많아서 그럴 여유, 야간 라운드 좋죠. 저는 애기 낳고 라운딩 딱 한 번 나갔네요. 근데 이제 다음 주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라운딩 나가요. 근데 지금 실력이 완전 엉망이라 가지고 큰일이네요. 아, 댓글 잘 안 읽어준다고. 죄송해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안 읽어주고 넘어갈 때가 있어요. 인생은 타이밍이잖아요. 샤방샤방 하시네요. 세젤예 정가은 여신 같아요. Say hello. 소브라? 언니, 플리즈? 이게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어. 손도후? I'm